십오 장 십이 절로 십칠 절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십이 절 읽을게요. 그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레갑의 아들 요나답이 그의 자손에게 포도주를 마시지 말라 한 그 명령은 실행되도다. 그들은 그 선조의 명령을 순종하여 오늘까지 마시지 아니하거늘 내가 너에게 말하고 끊임없이 말하여도 너희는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 아니하도다. 너희에게 보내고 끊임없이 보내며 이르기를 너희는 이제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켜 행위를 고치고. 레갑의 아들 요나답의 자손은 그의 선조가 그들에게 명령한 그 명령을 지켜 행하나 이 백성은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도다 하셨다라. 아멘, 아멘. 우리 한번 옆 사람 보고 인사합시다. 하나님의 은혜가 당신에게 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당신에게 임하기를 원합니다. 한 번 더, 하나님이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삶에 도전을 주는 레갑 사람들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레갑 족속은요, 그 미디안 광야, 그 겐, 겐 족속의 그 사람들입니다. 레갑이라는 사람이. 그래서 이 모세의 장인이 이드로인데 이드로도 겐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레갑도 겐 사람, 이드로도 겐 사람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왔을 때 이 이드로에게 또 도움을 받기도 해요. 그래서 친분을 많이 좋은 관계를 맺습니다. 이 겐 족속 레갑 사람들하고요. 그러면서 이들이 이제 가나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이들도 같이 가나안 땅에 들어갑니다.
어, 이런 족속이 이제 그 레갑 족속인데요. 오늘 예레미야 삼십오 장에 보면 하나님이 어느 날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셔요. 레갑 사람들을 이 성전으로 불러라. 그래서 다 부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모였어요. 거기에 만찬을 하는 겁니다. 맛있는 음식 다 깔아놓고 그 다음에 포도주, 와인을 다 이게 그 잔에다 세팅을 다 해놨어요. 그래가지고 그 예레미야가 이제 포도주 잔을 들고, 자, 우리 건배합시다. 자, 청바지, 그런 겁니다. 여러분 청바지 모르시나요? 청춘은 바로 지금, 이런 뜻의 청바지입니다. 이런 건배사가 있어요. 사이다도 있습니다. 사랑합니다. 이 생명 다 바쳐 사이다. 이렇게. 우리는 이런 거 잘 모르잖아요. <laughs> 우리는 잘 몰라요. 건배를 잘 안 해서. 아무튼간에 이렇게 건배사를 합시다 했는데 여러분 마냥 아무도 반응을 하지 않았어요. 그 누구도 잔을 들지 않았어요. 예레미야 혼자 이렇게 손을 든 거예요. 그래서 머쓱하잖아요. 이런 광경. 만일 회사에서 회식을 하는데 자, 건배합시다 했는데 혼자서 안 들고 있는 거예요. 그럼 분위기 세지잖아요. 눈치 주잖아요. 군대에서요, 훈련 뒤풀이하고 났을 때는 다 막걸리 마시는데 거기서 혼자서 나는 사이다 하고 있으면 큰일 나는 거예요. 막걸리 다 마셔야 되는데. 그런 분위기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주 분위기가 쎄졌습니다. 못쓰게졌어요. 그런데 그 중에 내가 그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이 딱 일어나서 얘기합니다. 선지자님, 우리는요 포도주 마시지 않습니다. 포도주 안 마셔. 우리가 포도주를 마시지 않는 이유가 있어요. 우리 선조 레갑이 있는데 레갑의 아들이 요나답입니다. 근데 레갑보다는 이 요나답이, 요나답이 좀 더 어, 후손한테 영향이, 영향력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이 요나답이, 요나답이 후손들에게 뭐라고 했냐면 두 가지를 명령합니다. 첫째, 절대로 포도주를 마시지 마라. 둘째, 집이나 땅이나 그리고 어, 어떤 포도, 어, 포도원이나 소유를 갖지 말아라. 평생 장막에 거해라. 그러니까 텐트를 치고 그 유목, 유목민처럼 그렇게 지내라는 거였습니다. 술 마시지 마라. 포도주 마시지 마라. 두 번째, 절대로 소유를 갖지 말고 장막에서 거해라. 이런 명령을 내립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이렇게 명령을 내렸던 이유가 뭐냐면 술에 취해서 안일한 삶에 빠질까 봐, 또 소유에 취해가지고 우상숭배에 빠질까 봐 이 두 가지는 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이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갑니다. 같이 들어갔지만 이스라엘 백성들과 달리 성읍에 거주하지 않아요. 광야에 거주하면서 여전히 거기서 유목 생활을 합니다. 뿐만 아니라 술도 포도주도 마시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어, 아까도 얘기했지만 어, 이렇게 그 안일함과 우상숭배에 빠져서 신앙에, 하나님을 믿는 신앙에 그런 긴장감을 늦춰버리는 일을 하지 않기 위해서 그렇게 지킵니다. 그러니까 가나안 땅에서 들어가면서 가면서부터 지금까지 정말 수백 년 동안을 그 요나답이 했던 그 말대로 지켜 행하고 왔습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뭐 합니까? 거기서 포도주를 마시고 거기서 농사 지으면서 정착하면서 집을 가지고 땅을 가지고 밭을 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바알 우상숭배에 빠지고 말았어요. 그런데도 이 레갑의 후손들은 여전히 신앙을 지키고 살았죠. 그러다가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이 막 엄청나게 밀려와서 다 죽입니다. 그래서 이 레갑의 후손들이 예루살렘으로 피신합니다. 안 그랬으면 여전히 광야에서 생활하며 살 텐데 이 예루살렘에 들어와서 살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들은 물론 그 광야에서 못 살지만 포도주만큼은 먹지 않고 있었어요. 그런데 선지자가 불러서 포도주 마셔라 하니까 안 마시겠다는 거예요. 우리는 평생 우리 선조의 말을 따라서 살아왔어요. 이런 겁니다. 얼마나 참 귀합니까? 선, 선, 선조 요나답의 유지를 계속 지키면서 한 거죠. 이런 행동을 하나님이 봤어요. 그래서 예레미야를 다시 불러요. 예레미야야, 너도 봤지? 저 레갑 사람들 봐라. 얼마나 그 선조의 말을 이제까지 지키며 살아왔냐.
이 백성에게 얘기해라. 저들을 두고 얘기해라. 그래서 예레미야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합니다. 내가 얼마 전에 레갑 사람들 불려다가 같이 만찬하면서 포도주 마시자고 하니까 안 마시더라. 왜 안 마시냐면 그들은 그 선조의 명령을 지키기 위해서 안 마신다고 하는데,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시기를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하나님이 숱한 숱하게 말씀에, 말씀하셨는데 너희들은 안 듣더라. 순종하지 않더라. 많은 선지자들을 보내서 끊임없이 하나님께 돌아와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라고 외쳐도 안 듣더라. 그 말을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한번 십사 절, 십오 절 한번 봅시다. 십사 절, 십오 절 읽어볼까요? 레갑의 아들 요나답이 그의 자손에게 포도주를 마시지 말라 한 그들은 그 선조의 명령을 순종하여 마시지 아니하거늘 내가 너희에게 말하고 끊임없이 말하여도 너희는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도다. 내가 내 종 모든 선지자를 너희에게 보내고 끊임없이 보내며 이르기를 너희는 이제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켜 행위를 고치고 다른 신을 따라 그를 섬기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는 내가 너희와 너희 선조에게 준 이 땅에 살리라 하여도 너희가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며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하나님이 끊임없이 말씀하시고 선지자를 통해서 끊임없이 말씀하시는 게 뭡니까? 그 악한 길을 돌이켜서 다른 신을 섬기는 것을 버리고 내게로 돌아오라, 내게로 돌아오라. 수도 없이 하셨다는 거예요. 근데 안 듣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백성이 안 들어요. 그런데 이 레갑 족속은 아, 그 조상, 그 선조가 말한 것을 지켜나가고 있으니 이 얼마나 기가 막힌 일이냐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결정한 게 뭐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재앙과 형벌을 내리시기로 결정합니다. 십칠 절입니다. 십칠 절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에게 내가 그들에게 대하여 선포한 모든 재앙을 내리느니 이는 내가 그들에게 말하여도 듣지 아니하며 불러도 대답하지 아니함이니이다 하셨다 하라. 아멘. 하나님이 정해놓은 재앙이 이루어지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금 느부갓네살이 와서 이 예루살렘을 무너뜨리고 성전을 무너뜨리고 포로로 잡아가는 일이 생겨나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고난을 주십니까? 왜 시련을 주실까요? 우리는 그것에 대해서 원인을 분명하게 알아야 됩니다. 물론 우리의 믿음을 훈련시키고 자라나게 하기 위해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만은 다 똑같진 않아요. 다 똑같진 않아요. 여기에서는요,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해서 그런 거예요. 하나님 말씀에 거역해서 그런 거예요. 그러면 속히 돌이켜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우리가 언제 하나님 앞에 불순종했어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할 만큼 다 했어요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얘기하는 거예요. 말라기에서 보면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나 하나님 앞에 순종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렇게 고난을 주시면 억울합니다. 하나님 이거 너무 서운합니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말라기에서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멸시했다고 하나님이 얘기하니까 언제 우리가 하나님을 멸시했냐고 따지죠. 그들은 제사장들이었고 그들은 하나님 백성들이었어요. 제사장들이 뭐라고 하나님 앞에 따지냐면 성경 한번 봅시다. 말라기 일 장 육 절로 팔 절입니다. 좀 긴데 천천히 한번 읽어봅시다. 내 이름을 멸시하는 제사장들아, 나 만군의 여호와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아들은 그 아버지를, 종은 그 주인을 공경하나니 내가 아버지일진데 나를 공경함이 어디 있느냐? 내가 주인일진데 나를 두려워함이 어디 있느냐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이름을 멸시하였나이까 하는도다. 너희가 더러운 떡을 나의 제단에 드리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를 더럽게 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여호와의 식탁은 경멸히 여길 것이라 말하기 때문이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눈먼 희생 제물을 바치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며 저는 것 병든 것을 드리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냐. 이제 그것을 너희 총독에게 드려보라. 그가 너희를 기뻐하겠으며 너를 받아 주겠느냐. 아멘. 당시의 제사장들이요, 하나님 앞에 더러운 떡을 드립니다. 더러운 떡이 뭡니까? 그 삶이 거룩하지 못한 거예요.
거룩하지 못하면서 거룩한 척 그 안에서 그 진설병을 이렇게 드린 거죠. 여기 보면 눈먼 희생 제물이 있습니다. 저는 것, 병든 것. 어차피 하나님 앞에 번제로 드릴 거 아니야. 그러면 뭐 불에 타서 다 하나님 앞에 드린 거면 병든 건지 저는 건지 어떻게 알아? 그래서 나쁜 것들, 안 좋은 것들은 그냥 불에 태워서 하나님 앞에 드리고, 좋은 것들은 제사장들이 다 자기가 가졌어요. 자기가 가졌어요. 그러면서 나는 지금 제사장으로서 역할 다 했어요. 그런데 내가 언제 하나님을 멸시했습니까? 그런 얘기입니다. 뿐만 아니라 백성들도 비슷한 얘기를 합니다. 한번 봅시다. 말라기 일 장 십삼 절입니다. 말라기 일 장 십삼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또 말하기를 이 일이 얼마나 번거로운고 코웃음치고 훔친 물건과 저는 것과 병든 것을 가져왔느니라. 너희가 이같이 봉헌물을 가져오니 내가 그것을 너희 손에서 받겠느냐? 이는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백성들은요, 제사장들처럼 하나님 앞에 드릴 때 그들이 좋은 거를 안 드려요. 좋은 거는 놔두고 좀 안 좋은 것들, 품질 안 좋은 것들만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심지어는요, 훔친 거, 훔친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도 했어요. 그러면서 어떤 생각이냐면, 아, 왜 이렇게 예배가 자주 오는 거야? 왜 이렇게 드린 예물이 많아? 그냥 예배가 좀 없었으면 좋겠어. 아, 좀 예물도 안 드렸으면 좋겠어. 너무 많다고. 예배가 많다고. 하나님 앞에 예물 드린 게 많다고 투덜거리면서 하나님 앞에 드렸어요. 하나님이 그걸 받겠냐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나는 내 할 도리 다 했다. 할 도리 다 했다. 주일 성수했다. 여러분, 한국교회가 위기입니다. 왜 위기인 줄 아십니까? 자꾸만 미국을 따라갑니다. 미국이 어떻습니까? 미국은요, 주일 오전 예배만 거의 예배 드리는 분위기입니다. 오후 예배도 잘 안 드리고요. 주중 예배가 거의 없습니다. 없어요. 근데 한국 교회도 점점 그래갑니다. 처음엔 저희가 그런 어, 우리 지방인 내에서도 그런 교회가 있다라는 말에, 주일날만 예배를 드린다는 말에 깜짝 놀랐어요. 진짜 그런 교회가 있을까? 이러다가 큰일 아닌가? 그런데 점점 하나 둘씩 더 생기는 것 같아요. 우리 지방의 교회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사십 교회가 안 되는데도 그런 교회들이 점점 생겨나는 거예요. 생겨나는 거예요. 그러면서 목회자는 생활이 어려우니까 투잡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 더더욱 교회는 예배는 줄어들고 힘들고, 그래서 점점 점점 예배가 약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예배가 약해지잖아요. 그러면 교회는 꺼져가는 등불이 되는 거예요. 예배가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받는 통로 아닙니까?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는 통로 아닙니까? 그런데 그 예배의 그런 것들이 점점 사라지면 어디서 은혜를 받냐고요? 어디서 능력을 받냐고요? 예배 속에서 힘을 얻고 능력을 받아서 밖에 나가서 승리하며 살아야 되는데 예배 드리는 시간이 없어지더라는 거예요. 기도하는 시간이 없어지더라는 거예요. 그냥 주일날 딱 예배 한번 드리고, 아, 내 신앙은, 내 본분은 다 했다, 이런 착각 속에 살아가더라는 거예요. 이게 한국 교회에 점점 생겨나고 있더라는 거예요. 이제 보세요. 일주일에 한 번 예배 드리는 것도 그것도 많은 것 같아. 한 달에 한 번만 드리면 되지. 그렇게 될 수도 있어요. 될 수도 있어요. 여러분, 히브리서의 말씀 가운데 마지막 때가 가까울수록 너희는 더욱 모이기에 힘을 쓰라고 말씀한 거예요. 더욱 모여서 힘을 써야 우리가 하나님 앞에 힘을, 능력을 받고 은혜를 받아서 힘있게 감당할 수 있어요. 잘 타고 있는 장작불도요, 하나 따로 떼놓잖아요. 금방 꺼져버립니다. 그러나 꺼져갈 만한 장작불도요, 같이 붙여놓으면 또 살아나는 거예요. 내 기도가 안 될 때, 내 영혼이 정말 사그러질 때 옆에서 같이 기도하는 소리, 찬양하는 소리 있으면 다시금 살아남을 경험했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 교회가 더욱더 모이기에 힘을 쓰는 교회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이고, 수요일 날 모이고 금요일 날 모이고 새벽에 나오고 저녁에 나오고, 그러니까 우리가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는 거예요. 그거마저 없으면 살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 사람들의 생각이 뭐였어요? 나는 할 만큼 다 했는데, 그리고 너무 많은 것 같아. 좀 줄여, 줄여. 그런 거였어요. 그러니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입니까? 외모를 보지 않고 중심을 살피시는 분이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절대 한 번도 외모에 현혹된 적이 없어요. 넘어간 적이 없어요. 허, 네가 이렇게 많이 했어? 대단해! 이런 적이 없어요.
부자가 헌금을 많이 했으나 그거에 감동받지 않았어요. 근데 과부가 두 렙돈 백 원짜리 두 개 땡그랑 소리 나는 그 소리에 우리 주님이 제일 많이 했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했는데요? 힘껏 다 했어요. 생활비의 전부를 드렸다는 거예요. 이야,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정말 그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에 우리가 기쁘게 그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하나님 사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즐겨 순종하는 자가 복을 받는 거예요. 즐겨 순종하는 자가. 그런데 예레미야를 통해서 계속 반복적으로 끊임없이 얘기해도 귀를 막아버리니까 안 들리는 거예요. 안 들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재앙 가운데 허락하셨죠. 다만 그들을 버, 그들을 버리기 위해서가 아니에요. 그 재앙 가운데 다시 돌이키라고 주신 은혜의 기회였죠. 여튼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재앙을 피해갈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요, 하나님이 이 레갑 족속들에게 감동을 받았어요. 그래서 그들에게 이런 복을 약속하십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예레미야 삼십오 장 십팔 절로 십구 절입니다. 천천히 한번 읽고 우리 찬송 부릅시다. 읽어봅니다. 예레미야가 레갑 사람의 가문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선조 요나답의 명령을 순종하여 그의 모든 규율을 지키며 그가 너에게 명한 것을 행하였도다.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레갑의 아들 요나답에게서 내 앞에 설 사람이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레갑의 후손들 중에서 하나님 앞에 설 사람이 영원히 끊어지지 않았더라는 거예요. 그 사람의 말에 순종하고 그것을 지키는, 어찌 보면 의리 있는 사람 아닙니까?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말씀하셔도 우리는 듣지 않고 거역하고 멸시하고 경멸하고, 하나님이 어찌 보면 이 레갑 족속은 이방인입니다. 아까 겐 족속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하나님 복을 주셔요. 하나님 말씀하실 때 아멘하고 즐겨 순종하고 우리 하나님 나라 가는 그날까지 끝까지 순종하고 충성하는 하나님 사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찬양 불러볼까요?